이번 시즌부터 맵이 또 바뀐다고 하던데.
이거는 도라도, 하나무라, 눈바니, 볼스카야, 일리오스, 아누비스, 하나, 하바나, 부산, 리알토. 얘가 아누비스인가? 아이엔발베르, 원이드. 아.
와, 아누비스야? 오리사.
위도우 디바 정크랫 아나.
네. 지금 디바 반피. 위도우 위에 있어요. 떨고, 떨고, 떨고. 컷.
뭐야?
정크 오른쪽에 들어와요. 수고, 수고. 와. 와, 이 판은 제발 이겼으면 좋겠다. 아이아이. 했습니다. 했었어요.
2층에 저 바트 있어. 오른쪽, 오른쪽, 우리 오른쪽에 정크 있다. 왼쪽으로 가자. 왼쪽, 왼쪽. 왼쪽에 리퍼 있어. 왼쪽에 리퍼 있어. 겐지가 저보고 있거든요. 일단 전면 먹고 있어요. 먹고 있어, 먹고 있어. 2층.
네, 망했어요. 라인 시그마. 홀링. 라인, 라인, 라인. 라인 거점에 라인. 윈스, 윈스. 아, 이 판은 좀 낫네. 겐지 잡아야 되는데. 겐지, 겐지, 겐지. 와. 그래도 잘 막고 있는데, 이번 판은. 거점, 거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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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레킹볼 개피. 비벼야 될 것 같은데. 자, 자탄 거의 와. 자탄.
나이스. 겐지, 겐지. 트레, 트레. 겐지, 겐지, 겐지 개피. 레킹볼. 개피. 와, 나이스. 역시 갓탱커. 자리하지. 주방 줬어요. 바티. 바티 개피. 바티 짤. 자리야 반피. 왼쪽에 레킹볼. 자탄 펄스 아까. 펄스 썼나? 들어와야 돼. 또. 짤, 나이스. 저 주방 있어요. 자리야 잡자, 자리야 잡자. 자리야 반피. 거점, 거점, 거점에 자리야. 거점으로 내려와야 돼. 1 가능? 와. 리퍼를 못 잡아. 인정. 이번 배치 망했어. 미쳤다. 100, 100, 100. 심해. 아, 이게 일일이. 어디가, 이 자식아. 잡았다, 이놈. 오! 석양이래. 홀린. 나이스. 못 가, 이 자식아. 아니, 우리 한조 죽었니? 방 안에 그 심해 있는데 왜 들어갔니? 야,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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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야. 아.
아, 잡았다. 아, 나 10분 썼어. 망치 막으면 뭐해. 아파, 아파, 아파. 야, 바스야. 잘랐어. 아, 폭주 타임도 없어갖고 이번 배치 망했어. 아, 들어가자. 바스는 좀 빼지. 2층에 정크. 정크 있어, 2층에. 폴링. 천천히, 천천히. 내공으로 가요, 나랑. 어, 나이스. 망치 막았어. 어, 이거 나를? 일단 해볼게. 2층에 정크. 나이스. 가자. 2층. 화물 붙어요. 화물 붙어. 자리야 반피. 아, 밀었구나. 밀었구나. 나이스. 수고. 막판이 아니니까 나가야지. 어, 뭐야? 아, 막판이었구나. 아. 와, 너무했다. 19, 1977.